전뭐 먹나요? 푸딩, 과자, 젤리 다됩니까 아, 안 되죠. 닭가슴살만 네? 먹어야죠. 전국도라면서요. 이건 지옥도잖아요. 어, 거북이, 거북이. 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진짜 조금 눈, 코, 입이 다 있어. 세상에, 간단 아이가 지금 제 집을 너무 끌어주고 있어요. 정말 <laughs> <laughs> <농구원 웃음> 좋았어요. 여기서 곧 불꽃놀이가 열린대요. 나이가 들면 이런 것만 봐도 눈물이 난다고요. 지금 여기 모래사장을 뛰어볼까 봐요. 네. <laughs> 아! 일본 안에서도 일본인이 휴가를 오는, 현지인이 휴가를 오는.